안녕하십니까, 성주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전쟁을 했습니다. 저의 얼굴 공개를 막기 위해서죠. 지금 제 방으로 들어가지 않을 겁니다. 지금부터 엄청난 계획을 세울 겁니다. 바로 이 총으로 누구 죽여보도록 하죠. 잔인하진 않아요. 그렇게 잔인하진 않아요. 쬐끄만 어린이 원래 죽어 있어요. 봐봐요, 눈 빠졌다가 이거 다시 깨매준 거 엄청 좀비 같죠? 얘 이름이 좀비 오리예요. 그래서 한답니다. 좀비 오리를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후후, 난 이제 죽었다. 후후후, 후, 빠랑갱. 난 역시 잔인해. 지금 제 얼굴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의 진짜 모습입니다. 아유, 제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엄청 잔인합니다. 네, 아이고 어지럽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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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